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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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유, 유유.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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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유쾌한.
상담소.
안녕하세요. 유쾌한 상담소의
안녕하세요. 우주최강 자체발광.
우주대스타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음, 저만의 생각일 수 있지만. <laughs> 오늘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이야기로 오늘 자체 발광 씨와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음, 유튜브 했던 걸 보니까 너무 길어요, 내용이 제 생각에는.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은 좀 짧게 짧게 해서 예, 중요한 엑기스만 예, 말씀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두 가지 질문이 올라왔지요. 자체 발광님.
두 가지. 네.
그렇죠? 굉장히 어, 사뭇 어, 다른 예, 두 종류가 너무 다른 네, 내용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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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네, 저희 자체 발광 씨랑 저랑 이제 좀 고민을 해봤던 거기 때문에 그럼 소개 한번 해볼까요?
어, 네네. 어떤 질문이 올라왔나요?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약간, 약간 여러분들 진짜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 우리도 이렇게 기혼 말고 미혼, 미혼 남성분들, 여성분들, 예, 귀담아 들어주세요.
네.
이제 어, 미혼이신 것 같아요. 미혼. 확실히 미혼이죠.
음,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요즘 저는 너무 고민이라서 여기에다가 적어봅니다. 감사합니다. 결혼 상대 여자친구가 주식하는 걸 도박으로 생각해서 하는 걸 되게 싫어해서 제가 육 개월 전에 하다가 걸려가지고 크게 싸우고 당시 제가 어, 주식을 해서 얼마를 어, 땄고 그런 것들을 총자산이 얼마가 있는지를 전체 다 공개했어요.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 후로 같이 살 집 계약도 하고 이제 결혼하시나 봐요. 그렇죠? 곧 전세대금, 어, 전세 자금 대출을 받을 일만 남았는데 어, 그 뒤로 사실 주식을 하다가 돈을 좀 잃어서 여친이 원래 알고 있는 제 자산에서 총 자산에서 많이 마이너스가 됐어요.
음, 음,
그런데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할지 정말 고민이 됩니다. 라는 질문이었어요.
어, 아이고.
음, 고민이 되나요?
음.
남자 쪽에서는?
그러니까요, 뭐 아까 그 사연 중에 육 개월 전에 그때 한번 크게 싸웠다고 말씀을 하신 부분을 봐서는 분명히 본인도 그 말을 하기가 참 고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근데 저는 그 여성분이 좀 이해가 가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주식을 뭐 지금이야 너무 많이 이제 어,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지만 사실 주식을 모르는 분들은 불안하긴 해요.
그렇죠.
주식이 도, 도박처럼 보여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 남자친구가 성실하게 일을 하지 않고 자꾸 딴 쪽으로 온 눈을 돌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고 또 이제 뭐, 예, 결혼할, 결혼할 상대니까 예, 걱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런데 어찌되었든 자꾸 돈을 잃을까 봐 걱정을 했는데 좀 불었어. 그러다가 다시 정말 총 자산이 주식 때문에 지금 손실이 난 거예요.
음, 아이고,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일단은 우리 자체발광님 말씀했지만,
일단은 뭐 고민이 되실 거라는 충분히 생각이 들고요. 질문 내용을 보면은 이게 말을 해야 할까 하지 말아야 될까가 아니라 이미 본인은 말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가 고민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미 본인은 이제 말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뭐 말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뭐 어떻게가 따로 있 그냥 진솔하게 뭐 사과하고 조금 그런 조금 분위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솔직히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아예 말을 안 하면은 모를까. 뭐 본인이 이제 평생 말을 안 하고 혼자 감당을 해도 그건 본인의 선택이지만 말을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있는 그대로 다시 한번 진솔하게 사과를 하고, 만약 그것 때문에 또 싸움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뭐 어차피 본인이 저지른 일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감당해야죠. 냉정하더라도. 뭐 어떻게 말해야 된다는 거는 진솔하게 말을 하는 게 서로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음. 자, 그럼 여기서 우리 한번 시뮬레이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또 할 거야, 안 할 거야?
시뮬레이션.
예, 또 할 거야, 안 할 거야? 주식 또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렇게 여자친구가 물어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는데 내가 걱정한 바가 이렇게, 걱정했던 이렇게 됐지. 주식 또 할 거야?
음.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저도 뭐 이제 술 담배를 자꾸 뭐 끊으라고 해서 또 학교 가면은 말은 알았다고 하지만 이게 또 사람이 습관이 있어서 잘 되지 않던데 뭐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끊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laughs> 어,
그러면, 어, 음, 저희 의견은 일단 정말 우리 자체 발광님 말씀처럼, 음, 한다고 결정을 냈다. 그죠? 한다고 친구, 여자친구한테 이제 내 마음을 이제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했으면 어떻게가 중요한데 사실 여자분 성향을 저희가 몰라요. 그죠?
음, 그렇죠.
음, 만약에, 어, 성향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저희가 좀 도움이 더 될 수 있을 것 같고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면. 근데, 음, 제가 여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어, 불안한, 불안도가 높은 거고 그리고 남자친구가 안 해준, 안 한다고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겠네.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거짓말이다 할지라도, 음, 안 한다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무엇인가가 네, 되게 안도가 되고 안도감이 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진정시켜 놓고 그 다음에 여자친구랑 이제 주식에 대해서 좀 알려주던가 주식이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야.
음, 음,
또는 내가 이런 이러한 상황 때문에 주식을 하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하고 있어라고 좀 설명을 해주면 여자친구 불안도가 확실히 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여자 입장에 봤을 때는.
음.
어, 이제 입장에서는 나중에 혹시나 하게 되더라도 우선 그 자리에서는 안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게 더 좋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네, 저라면 어, 그럴 거야?
어,
그러면 아, 안 하지. 이렇게 얘기해주면 진짜 안 할 거지?
음, 음,
이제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좀 괜찮을 때 설명을 해주면 주식이 어렵잖아요. 저희 여자들은 원래 주식 잘 하시는 분들도 많죠. 여성분들도 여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이 되게 어렵고 그렇게 비춰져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해봐서 한 번도 안 해본 거니까 만약에 정말 여자친구한테 정말 어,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좀 이렇게 자꾸 자꾸 쉽게 설명해 주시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어, 게임을 남편이 너무 많이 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 게임 자체가 너무나도 막 도박처럼 느껴지고 되게 막 싫었대요.
음, 네네.
그냥 사람이 되게 나태해 보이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그 남, 남편이 이렇게 게임하는 걸 알려주고 하다 보니까 제 친구가 남편하고 같이 게임을 같이 해요.
음, 음, 음,
근데 그 시간이 너무너무 재밌대요.
음,
기다려지고. 음. 그러니까 막연하게 모르는 건 무섭잖아요. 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면 두려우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같이 얘기하면서 하고 일단은 안 하겠다라고 미안하다고 이제 좀 빌어주시고 <laughs> 잘못했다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저는요. 음.
그렇죠. 우리 제보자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뭐 큰 돈을 잃은 게 굉장히 큰 고민이지만 살다 보면은 이런 고민 넘어선 큰 일들이 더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때마다 이런 고민들이 될 텐데, 에, 뭐 그때마다 이런 고민을 하기보다는 일단은 말을 하려고 마음 먹었으니까는 정공법으로 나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자, 여, 여자친구분하고 얘기를 진솔하게 하시고 그리고 많은 대화를 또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고, 이거 보고 혹시라도 잘 됐으면, 이미 해결됐는지 모르겠으나 <laughs> 잘 됐으면 연락을 주세요.
네.
맞죠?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사연이었고요. 두 번째 사연은 뭐냐면, 이거는 저희 뭐 자체 발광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아빠와 엄마로서 충분히 또 할 수 있는 고민인 것 같아요.
네. 음,
자, 음, 뭐냐면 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찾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음, 그러면서 뒤에 뭐가 또 적혀 있냐면, 제가 사십이 넘었는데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걸 잘 모르겠어요 라고 이렇게 <laughs> 적어주셨거든요.
아이고. <laughs>
맞지요?
음,
맞지요. 네. 맞아요. 저는, 저도 두 아이 엄마인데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고민도 많이 했고, 사실 지금은 좀 지나서, 음, 아이들이 좀 크다 보니까 조금 아이들한테 맡겨놓고 있는데, 초등학교 때 요럴 때 더기 되게 더 어렸을 때는 뭔가 부모의 영향이 되게 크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제가 게으르면 우리 애들이 더 많은 무엇인가를 혜택을 못 본다든가 경험치가 너무 줄겠구나, 막 이런 걱정이 되게 많이 돼서 어디 가서, 음, 어디서 즐기질 못하고, 뭐 제주도를 갔다 그러면 오늘은 무슨 박물관, 두 시에는 무슨 박물관, 세 시에는 <laughs> <laughs> 어디 가서 뭐를 보고 막 스케줄로 막 짜가지고 하는 그런 엄마였거든요, 어렸을 때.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랬는데, 어, 물론 그걸 뭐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무의식적으로랑 뭐 의식적으로 다 그게 쌓였을 거라 생각하고 있으니까.
네, 음,
그런데, 음, 굳이 이제 이런 고민이 드는 엄마들은 사실은 너무 열심히 사시는 어머님들, 아버님들이시라서.
<laughs> 맞아요.
그렇죠.
네,
아이들이 장래까지, 미래까지 또는 우리 아이들이 적성까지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 얼마나 예, 애쓰고 계세요. 그렇죠.
음.
음, 우리 자체 발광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빠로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찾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사연 주신 분 아이들이 아마 초등학생이겠죠. 뭐 마흔 초반, 마흔 좀 넘으셨으면은 그죠?
예, 초등학생이래요. 음,
저도 어릴 때를 보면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저희가 시골에 살았었는데 뭐 그 당시는 먹고 살기 바쁠 때여서 크게 아마 그런 고민을 안 하셨을 거예요. 지금이랑은 좀 분위기가 달랐으니까는.
음,
뭐 아이들에게 뭐 좋아하는 걸 찾아주려면은 일단은 아이들에게 물어봐야죠. 뭘 좋아하는지 물어봐야 되고 뭐 어떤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는 게 어떨까 싶어요.
물어봐야 되고,
이것저것 다녀 학원도 보내보고 여행도 많이 다니면서 뭐 중요한 거는 아이 스스로 찾, 찾게끔 도와주는 거잖아요.
경험을. 음,
부모가 찾아주는 게 아니라 찾게끔 도와주는 건데 어쨌든 뭐 아이 행복을 스스로 이제 찾게끔 우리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이 스스로 다양한 경험을 해보면서 아 본인이 엄마 나 이걸 좋아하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 때까지 뭐 아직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주는 건 어떨까 싶고요. 저도 뭐 한 서른 중반까지는 내가 뭘 좋아한다고 찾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조금 뭐 이제 사업하면서 그런 걸 찾아갔던 경험이 있는데 저는 조금 기다려주고 초등학생이면은 너무 조급해할 필요도 없지 않나 생각이 들고 또 제가 생각하는 이 최고의 자녀 교육은 정말 뭐 아이만 바라보고 사는 게 아니라 부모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은 자녀 교육인 거라 생각이 들어서 그 말씀처럼 지금 제보자님도 좋아하는 일을 못 찾으셨잖아요.
음, 음, 음,
일단은 본인이 먼저 찾아서 정말 엄마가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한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 깨닫는 거죠.
음,
아, 우리 엄마 저렇게 행복하구나.
음,
나 저렇게 해야지. 어, 그런 마음이 들게끔 우리 제보자님 먼저 어, 우리 스스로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한번 해보면서 어, 정말 인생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이한테 어, 제일 모범이 되지 않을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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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음, 일단 뭐, 그 아이들은 부모의 뭐, 뒤, 뒷모습, 뒷꼭지를 보고 자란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laughs> 네네, 맞아요.
그쵸? 예, 그런 것처럼. 어, 맞아요. 그런 것처럼, 어, 진짜 이제, 음, 이 제보해주신, 우리 또 글 올려주시는 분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열심히 살고 있는데 본인이 조금 힘들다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음,
다 쉽지 않잖아요. 마흔 넘어서, 마흔 넘어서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걸 찾으려고 하면 사실 음, 무엇인가를 또 놔야 하는 것도 있, 있으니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두 개의 다를 뭐, 뭐 모든 책에서는 두 개 다 갈 수, 가질 수 있다고 얘기하지만 만약에 아이 엄마나 아빠이라면 부, 그 자식이라는 걸 어떻게 놓을 수는 없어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음, 그래서 제 생각도 우리 자체 발광님하고 거의 동의한 게 뭐냐면 동의랑 그러니까 같은 의견은 어, 일단은 아이들이 저는 경험치를 많이 길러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게 제가 키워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엄마 입장에서.
음, 맞아요.
아, 아빠들은 조금 다를 수 있어. 왜냐하면 음, 아빠들은 어, 엄마만큼 그러니까 뭔가 밀착되어 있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모르겠어요. 우리 우경하 대표님, 우리 자체발광님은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또 그쪽 부분에 대해서 엄마가 또 케어할 부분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뭐 또 아빠가 육아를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요즘 되게 많아졌어요.
어, 네네.
어, 엄청 많아지고 또 육아휴직도 아, 아빠가 어, 내시고 그래서 하시는 분 진짜 많은데 어, 아까 자체 발광도 시골에 자랐지만 요렇게 요렇게 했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저도 그냥 요렇게 자라다가 그냥 아무 경험 없이 조그만 동네에서 요렇게 자라다가 갑자기 도시로 나오면서 처음엔 정말 힘들었는데 거기에서 막 뭔가 무너지고 서로 이렇게 거기 또 거기에서 막 부딪히면서 얻은 게 굉장히 큰 자산이 됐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님들 그거 다 알면서 우리 어머님들은 지금 뭘 중간을 스킵하고 싶냐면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힘들고 이런 거 없이 그냥 그거 점프해서 위에 올라오기를 바라시는 어머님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절대로 말도 안 되는 게 뭐냐면 아이들이 본인이 본인 선, 본인에 한해서 힘들거나 그러한 어, 것들이 투입이 안 되면 아이들 성장하지 못해요.
음, 음, 맞아요.
그거는. 음, 조금 음, 바라봐 주는 게 좀, 걸어갈 때 뒤에서 어떻게 이렇게 걱정은 하지만 잡아주는 건 아닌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가서 이렇게 뒤에가 지켜보고 어떻게 하더라도 음, 그래더라도 아이들 갈 수 있게끔 조금, 조금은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그걸 주는 건데, 저는 어, 요약하면 우리 자체발광님 얘기 그 직접 경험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체험. 그거랑 조금 더 추가를 시키자면 책을 좀 읽게 해주시는 거.
음,
음, 저 그거는 좀 강추해요. 책 중에 그냥 막 전집 막 쌓여져 있는 거 말고 단행본 중에서 되게 좋은 책들이 많아요. 아이들. 저희 애는 책을 안 좋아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음, 어쩔 수 없어.
음,
근데 책을 안 좋아하는 아이는 없어요.
음,
진짜다? 이거는 진리야. 책을 안 좋아하는 아이는 없어요. 근데 그거를 엄마가 좀 시간을 내거나 아빠가 시간을 내서 아주 쉬운 단행본 같은 거 있잖아. 작은 거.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읽어주면 아이들이 책을 보게 되고 거기서 간접 경험을 정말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저희 애들 키워보니까 그런 거 있어요. 어, 누구래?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는 이런 상황에서도 이랬대. 뭐 이렇게 어, 요즘에 오프라 윈프리에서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조그맣게 나온 책 되게 많아요.
음,
애들 막 초등학교 때 이런 뭐 열 장짜리 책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책을 좀 읽혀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예, 제 체험에서 제, 제 생각으로는 되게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무튼 뭐든지 본인 음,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갔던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였어요.
음,
질문, 마음 관찰, 글쓰기였는데 어, 저한테 내가 뭘 좋아하는지 예, 질문을 많이 했었고요.
음. 질문, 질문, 마음 관찰, 글쓰기.
또 내가 뭘 할 때 내 마음이 즐겁고 좋아하는지를 내 마음을 관찰해 보는 거죠. 내가 어떤 걸 할 때 내 마음이 설레이고 흥분되는지 그런 내 마음들을 많이 관찰했고 저는 그것들을 블로그에다가 글을 많이 적으면서 찾아봤어요. 과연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자꾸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요 세 가지가 저한테는 되게 효과적이었어요.
음. 그럼 좋겠다. 그러면 진짜 아이들, 아이들이, 아이들 좋아하는 뭐 일기도 있고 요즘에. 그쵸?
네네네.
또는 뭐 그냥 집에서 있을 때 그냥 하루에 자기 전에 뭐 감사 일기도 좋고, 예를 들어서, 어, 음, 예를 들어서 아이들하고 엄마하고 그냥 그림 일기도 좋고,
어, 좋죠. 네. 음, 음, 음.
조금
맞아요.
해야, 엄마도 해야 돼. 엄마도 해야 되고, 그리고 가족들이 같이 해야 돼.
<laughs>
아이들만 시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엄, 엄마가 안 하는데 어떻게, 아빠가 안 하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뭐를, 그쵸?
같이 해야 되죠.
아까 막 보고 잘한다 그랬잖아요.
맞, 맞아요.
어. 그러니까 엄마가 조금 애쓸라 그러면 책도 좀 같이 읽고, 그리고 좀 귀찮더라도 밖에 나가서 좀 잘 데리고 다니고, 아까 여러 가지 어, 기회를 좀 많이 제공해 주는 거.
음, 맞아요.
쉽지 않다고 생각하면 쉽지 않아요. <laughs> 근데 하는 사람들이 많다요. 음, 그러니까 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응원합니다. <laughs>
네, 응원합니다. 네, 오늘 자 우리 두 의견이 더 두 개의 의견을 한번 내봤는데 두 개의 사연과 함께 이렇게 냈어요. 자, 우리 우리 우경하 대표님, 이제 자체발광님, 음, 이 사연 소개하고 이런 거 저희 재밌지 않아요?
네,
그리고 되게 좋지요. 음, 너무너무 즐겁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
맞아요.
이 얘기하는 시간이 저는 뭐 다른 사람들하고 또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하고 저, 저희 얘기도 가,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That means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사연을 많이 보내달라는 얘기예요. <laughs> 어, 대표님 쪽에 보니까 우리 자체발광 대표님 보니까 이렇게 댓글도 꽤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저는 제가 이제 교육을 하니까 교육 관련된 글만 이만큼 올라왔는데 오늘 이렇게 또 음, 여기 주식 얘기도 올라오니까 굉장히 새롭고 좋았어요.
음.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어, 충분히 우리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주제들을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블로그와 그 다음에 우리 자체발광님 블로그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네, 읽고 네, 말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같이 나누어요. 자, 나누면 커진다고 믿습니다.
네. 커집니다. 네, 고민은 나누면 줄어들죠.
네.
네. <laughs>
<laughs> 맞아요. 고민은 어, 나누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우리는 나누, 마음은 나누면 커집니다. <laughs>
맞습니다.
오늘도 저희 가볼까요? 오늘 저희 열심히 또 들어줬으니까 또 열심히 또 누구 얘기 들어주러 갑시다.
네, 그럼 또 삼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편에서 만나요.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우리는 우주대스타
자체 발광.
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